난 버드
난 해리
난 버드
난 해리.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 문도 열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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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안녕. 어,
안녕히 가세요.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어떻게 아, 안녕.
나가겠어? 준비 안 됐어? 자, 내일
여기가 다이아몬드 살롱이 맞나요?
네.
네.
난 서부를 떠도는 방랑자. 노래 한 곡 할게요.
오, 지금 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이 아니면 시간이 없어요. 나 오늘 아침에 이 노래 만들었다.
오.
생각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순간 잊어버리시는 것
생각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버드 해리, 빌리와 제인, 조세핀과 와이어트, 방울뱀 조니와 함께하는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예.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빨리 보러 와. 웃어줄게, 행복하게 해줄게. 야는 버드, 야는 해리, 나는 조세핀 마커스.
해리.
우리 모두 주인공, 너희 모두 다 주인공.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웨스턴 스토리. 예.
유니플렉스 일관 유월 구일까지.
예.
요즘 장사 잘돼 자리 없어.
자리 없어.
빨리 빨리 예매해. 내 노래 들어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Western
웨스턴
웨스턴.
Story.
You wanna be the boss to Yeah!
헤이!
예!
감사합니다. 마무리해.
이대로 이대로 마무리하고 들어가고 싶지 않아? 깔끔한데?
우린
우리
버드 헤드 나는 머리 어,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해리 버리 난 헤드 아니잖아. 좋은 친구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내일 영 내일은 뭐다?
쟤는 영미. 내 이름은 뭐라고요? 제 이름은요? 잘했다.
뭔가 죄 짓는 기분이야. 영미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약간 American style.
Go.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아 바라바바바 예
Say 버드,
Say 해리.
Say 버드. 아, 오늘 분위기 좋아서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할까? 딱 두 번만 더 하고 싶었는데 그걸 끊어버리시네.
영미 누나랑 많이 했잖아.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여보세요? 조금만 더 켜주시면 되는데.
아니야, 발성으로 커버해.
아이 아이.
육백 석은 채울 수 있어야 진정한 배우지. 고마워요.